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갈망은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하고 애타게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를 갈망하고 추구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 갈망은 비교 대상도 끝도 없습니다. 인간은 살아있는 것 자체로 언제나 무언가를 갈망하며 이 갈망은 무한합니다. 우리의 이 무한한 갈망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살면서 이러한 무한한 갈망을 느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무한하신 분과 컨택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사인입니다. 우리는 무한하신 하느님을 자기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무한한 갈망은 무한하신 하느님을 통해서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또 하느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 당신을 닮은 모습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인간이라는 우리의 존재가 외적인 모습뿐만 아닌 내면까지도 하느님을 닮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를 갈망하지만 특별히 하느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당신을 향한 갈망을 깊이 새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하느님을 향한 갈망이 새겨져 있으며 이 갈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느끼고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갈망하는 것처럼 하느님도 우리를 향한 큰 갈망을 갖고 계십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그분의 충만한 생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당신이 누리시는 완전한 사랑, 끝없는 기쁨, 참 평화와 행복에 함께하기를 바라시고 매일 우리를 그 길로 초대하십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고 있으세요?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나의 갈망은 주께서 날 알듯 나도 주님을 온전히 아는 것. 나의 갈망은 주 날 사랑하듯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 얼굴 보게 하소서. 주 더욱 알게 하소서. 주님의 눈에 비춰진 아름다움 보리 주 모든 것 주셨으니 주 형상 닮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의 갈망은 내 모든 삶을 사랑의 제사로 주께 드리는 것, 내 사랑 주의 기쁨이 되리. 주의 사랑에 빛을 비추리. 주 얼굴 보게 하소서. 주 더욱 알게 하소서. 주님의 눈에 비춰진 아름다움 보리 주 모든 것 주셨으니 주 형상 닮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음.